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소그룹 공과 제십오 과 예수님의 예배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일 절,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시고 성경을 펴셔서 하나님 말씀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다 읽어보셨으면 오늘의 본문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인들의 제식 훈련에서 차려 자세는 모든 동작의 기본 동작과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기본 동작인 차려 자세를 군대에 입대하면 가장 중요하게 가르치고 훈련시키는데 그 이유는 바로 차려 자세가 흔들리면 다른 모든 자세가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신앙생활의 기본 동작, 곧 차려 자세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예배 자세입니다. 성도의 기본 동작인 예배 자세가 흔들리고 예배에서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 우리 신앙의 전체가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자신의 편리와 편의와 필요를 따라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주일에 한 번 드리는 공예배 때에도 오 분에서 십 분 늦게 출석을 하며 예배를 드린 이후에는 밀물이 빠져나가듯이 나가버리는 성도들이 참으로 많아졌습니다. 우리의 잘못된 예배가 우리의 삶의 포도원을 허무는 여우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의 예배 습관을 통해 우리의 예배를 다시 새롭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첫째, 예수님께 예배는 삶의 최우선순위였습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이 장은 유월절이라는 유대인의 최대의 명절을 맞이하여 예수님께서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갔을 때에 일어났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의 한 주간의 명절을 잘 마치고 다시 고향 나사렛으로 떠날 무렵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행방이 묘연해진 것이었습니다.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이 그 친척들과 함께 있으려니 생각을 해서 하룻길을 앞서갔습니다. 그런데 아들 예수님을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나이가 십이 세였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부모된 입장에서 근심이 안 되었겠습니까? 요셉과 마리아는 예루살렘 교외 시골 마을의 거리거리 골짝 구석구석을 다 뒤졌지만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무려 삼 일이나 걸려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어디에서 찾았습니까? 성전에서 찾아낸 것이었습니다. 삼 일 뒤에 만나 마리아가 예수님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고 말하였습니다.
한글 성경에는 그냥 근심하였다고 나오지만 성서 원어적인 표현은 마치 불 속에서 고통당하는 것처럼 심히 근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때의 소년 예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이것의 더 정확한 의미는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것이 내 인생에 가장 필요한 우선순위임을 모르셨습니까? 예수님께 예배는 삶의 최우선 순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 십칠 절에 예수님은 제일 먼저 주님의 성전을 정결케 하는 사역부터 시작하고 계십니다. 예배는 성도의 기본 동작입니다. 에이더블유 토저라는 미국의 유명한 설교가는 예배는 복음주의 교회에서 되찾아야 할 잃어버린 보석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예배는 우리가 잃어버린 보석입니다. 둘째, 예수님께 예배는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집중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얼마나 예배에 집중하셨으면 부모님이 떠나는 것조차도 잊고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예수님은 두세 사람의 거듭난 성도만 있어도 예배는 성립할 수 있다고 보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이 진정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한다면 주님께서 그 자리에 임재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몇 사람이 모이든 그 장소가 어느 곳이든 예배하는 그곳에 지금 이 순간 현재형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우리를 만나 주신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예배하는 지금 이 순간의 은혜를 누리고 살았습니다. 그러니 예배가 얼마나 고귀한 우리의 특권입니까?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예배는 주님을 만남에 그 초점이 맞추어져야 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 가운데 찬양의 주제가 되시는 주님을 찬양 중에 사랑과 감사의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며 말씀의 유일한 초점이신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우리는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예배할 때에 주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모든 인간관계의 장애물을 벗어버리십시오. 예배할 때 우리의 모든 감정의 연약함도 내려놓으십시오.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들도 내려놓으시고 오로지 주님을 만나기 위해 예배 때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성공의 열쇠는 집중입니다. 예배는 예수님과 지금 이 순간의 만남의 은혜를 경험하는 놀라운 시간입니다. 셋째, 예수님께 예배는 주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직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이 예배를 통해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온전히 직면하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배가 주는 가장 큰 축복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배의 장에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자신의 일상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없는 거룩하지 못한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교만을 보게 되고 우리의 탐욕과 욕심과 정욕을 보게 됩니다. 예배의 가장 단순한 정의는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삶도 다 영적인 해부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주님을 바라보며 적나라한 나 자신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배드리며 어떤 분들은 자꾸 다른 사람을 생각합니다. 저 말씀은 모 집사가, 모 권사가, 모 장로가 들어야 할 말씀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우리의 삶의 전체를 적나라하게 열고 우리 자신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하지만 벌거벗은 우리 자신도 만나야 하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또한 만나는 시간입니다. 교만한 우리를 만나는 시간, 죄인된 우리를 만나는 시간, 두려움과 염려에 사로잡힌 우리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를 발견하고 주님을 바라보면 볼수록 우리는 주님과 닮아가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예배는 적나라한 우리 자신을 만나는 시간이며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결국 다시 주님을 바라봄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예배를 점검합니다. 예배가 우리 삶의 최고의 보석, 최고의 우선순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배를 통해 지금 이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적나라한 우리 자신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삶의 가장 기본이 되는 영적인 차려 자세입니다. 더 온전한 예배, 더 깊은 예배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소그룹공과 십오 과를 함께 읽어보았고요. 나눔과 적용을 천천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나눔과 적용을 다 읽어보셨으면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을 품고 기도하시고 또 교회의 여러 중보 기도와 또 고난주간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